이제 어제 종목 진단 영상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그죠? 우리 트럼프한테 강의하는 거야, 이거. 여러분한테 강의하는 게 아니고 트럼프한테 무역을 왜 해야 되는지, 왜 비관세 정책을 펼쳐야 되는지, 절대우위, 기회비용, 비교우위 뭐 이런 개념이 있는데, 똑같은 노력을 투입해서 A 국가는 자동차를 10대 생산하고 TV를 70대 생산할 수 있어요. B 국가는 똑같은 노력을 들이지만 기술이 좀 부족하거나 숙련도가 떨어지거나 그러니까 자동차를 7대 생산하고 TV는 56대 생산할 수 있다고 전제를 한 겁니다. 가정을 한 거예요. 그러면 A 국가 입장에서는 자동차 한 대 생산할 때 TV 7대 생산할 수 있어. 그게 기회비용이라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TV를 7대 생산할 때 자동차 한 대를 생산할 수 있고, B 국가는 자동차 한 대를 생산할 때 TV를 8대 생산할 수 있어. 거꾸로 말하면 TV를 8대 생산할 때 자동차 한 대를 생산할 수 있는 거죠. B 국가는 똑같은 한 대 만들 때 TV를 더 잘 만드는 거고, A 국가는 자동차를 더 잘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A 국가는 자동차만 만들어. 그러면 20대 만들 수 있잖아요. 같은 노력으로 20대를 만들면 10대를 수출할 수 있고, B 국가는 TV만 만들어. 그 56대 만드는 거를 112대 만들어서 56대를 수출하는 거야. 그 자동차 10대를 수출을 하면 TV 80대를 수입할 수 있어. 자기들은 70대를 만드는데 유리하잖아요. 10대. 이익인 거라는 거지. 여기는 자동차 7대밖에 못 만드는데 56대를 주면 자동차를 8대를 수입할 수 있어. 그럼 한 대 이익이라는 거지. 그래서 서로 잘하는 걸 갖고 하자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전문직 여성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집안 살림을 너무 꼼꼼히 잘해. 하지만 그 사람은 가사도우미를 쓰잖아. 왜요? 가사노동에 하기에는 너무 부가가치가 너무 높아. 그러니까 가사도우미를 쓰고 본인은 다른 또 부가가치가 높은 이런 일을 하는 거잖아요. 집안 살림을 가사도우미보다 더 못해서 가사도우미를 쓰는 게 아니라는 거지. 이런 기초적인 <laughs> 얘기를 트럼프는 망각하고 밀어붙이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설마 이걸 모를 리야 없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전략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판을 너무 크게 벌린 거 아닌가. 일단 세게 쳤는데 너무 세게 판을 벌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설마 이런 기초적인 <laughs> 내용을 모르고 이렇게 판을 벌렸을 것 같지는 않고요. 어쨌든 지금은 상호관세를 부과하는 시대는 아닙니다. 자유무역 시대예요. 요 계산을 어떻게 계산을 했냐면, 그 2024년부터 미국이 수입한 액 4,014억 달러야. 중국에 대해서 미국은 4,014억 달러어치를 수입을 했고 1,310억 달러치를 수출했어, 중국에. 그래서 무역 적자가 2704억 달러라는 거야. 적자난 거, 2704억 달러 적자난 거. 자기들 수출보다 수입이 더 많으니까 적자잖아요. 이거를 가지고 무역 적자액을 수입액으로 나눠서 나누기 1을 해서 관세 부과를 정한 거야. 무슨 이런 계산 방법이 어디가 있어? 이건 뭐 초등학생도 이런 부과를 계산을 안 합니다. 이 계산 방식이 이해가 안 가. 예를 들면 베트남 46%. 베트남에서 막 고부가치 있는 상품을 생산하지 않잖아. 중국에서 고부가치 상품을 생산하지 않잖아요. 어? 만약에 이렇게 되면 미국이 수입한 4.14억 달러는 고부가치 상품보다는 일반 생필품이 많아. 우리도 웬만한 그 물건 사면 다 made in China잖아. 그거를 무역 적자라고 계산하면 되냐고. 자기들은 서비스 관련된 수출을 하고 있는데 베트남 같은 나라도 마찬가지죠. 이거 이렇게 관세를 매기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미국 국민들은 4.14억 달러치를 수입을 해서 쓰던 거를 자국에서 생산을 한다면 인건비가 한 5배 비싸겠지. 그렇게 따지면 5배 비싸야 된다는 거야. 꽃바구니 하나 1달러면 사던 걸 5달러 주고 사야 되는 거야. 1205억 달러치를 미국이 수입을 했답니다. 뭐 대부분 자동차가 많겠죠. 우리는 자동차 수출을 많이 했으니까 자동차 부품하고 그 다음에 반도체도 수출을 많이 했겠죠. 우리나라한테 판 거는 600억 달러 정도를 우리나라가 수입을 했나 봐요. 근데 이 적자 난 거야. 그래서 602억 달러를 자기들 수입한 걸로 나눠서 나누기 2를 한 거야. 그래서 25%야. 이게. 이런 웃기는 일을 했습니다. 이게 무역 적자 국가랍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무역 적자냐 이렇게 따지면 사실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적자가 볼수록 전 세계가 달러에 추종하게 되고 달러에 목매달게 된다고. 그럼 미국의 영향력이 훨씬 커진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걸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동시에 하는 것보다는 한 놈씩 패야 돼. 한 놈씩. 한 놈 패서 굴복시키고 또 다른 놈 패서 굴복시키고 또 다른 놈 패서 굴복시키고 그렇게 해야 되지. 동시에 하면은 전 세계가 반발하면 골 때리잖아. 그죠? 제가 볼 때는 그냥 왠지 이거 싸움을 즐기고 있는 것 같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트럼프 관세로 신차 가격이 15,000달러 오를 수 있다. 이제 이 기사는 자극적인 기사를 쓴 거고 원래 5,000달러에서 15,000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이게 원래 기사, 원래 내용이겠죠. 15,000달러 비싸게 차를 사는 사람은 이런 거 안 따져. 이거 아무 영향 제로야, 제로. 문제는 이제 5,000달러 정도 차를 비싸게 사야 될 사람들이 서민들이잖아. 서민들이 타격이 큰 겁니다. 인원 숫자도 많고 거기다가 자동차 살 때 5,000달러는 더 비싸게 살라니까 너무 힘든 거죠. 서민들이 타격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중화권 매출이 큰 기업들이 이제 대표적인 게 엔비디아, 인텔, 브로드컴. 이게 왜 하냐면 중국이 반도체 굴기를 내세우면서 반도체 관련된 걸 굉장히 수입을 많이 해요. 거기 대표적인 게 인텔, 브로드컴, 엔비디아 이런 데서 저걸 많이 하는 거죠. 트럼프 관세는 완전한 광기이며 유럽연합은 이를 준수해서는 안 된다고 전 이탈리아 총리가 말했다. 이제 막 떠들어야지. 세계에 대한 미친 정면 공격이다 하고 이제 너도 나도 이것도 이제 현직은 떠들 수 없잖아요. 현직이 이렇게 떠들면 전쟁하자는 거니까. 전 총리들, 전 뭐 이런 은행장들 이런 사람들이 막 계속 떠들어야지. 막 벌떼처럼 웽웽웽웽 거려야 돼. 막 귀가 <laughs> 시끄러워서 시끄럽게. 뭐 그러면 이제 움직일 수도 있죠. 아, 이것들이 반발이 너무 심한데 이러면서. 에이리안, 미국 경기 침체 위험은 이제 불편할 정도로 넘어서고 있다. 알리안츠의 수석 경제 고문인 모하메드 엘 에일리언은 금요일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가 너무 영향을 불편할 정도로 높아졌다. 이대로 간다면 뭐 사실 전 세계가 너 죽고 나 죽자는 겁니다. 다 죽는 거야. 뭐 그렇게 갈 것 같진 않습니다. 자기들도 물가가 이렇게 많이 오르잖아요. 물가가 오르면 뭐가 올라요? 달러 가치가 떨어지잖아. 그럼 금리가 올라야 돼. 금리가 오르면 다 죽는 거야 그냥. 그래서 이대로는 오래 못 버팁니다. 단지 누가 먼저 머리를 조아리냐, 누가 먼저 머리를 한두 개 이제 협상을 하기 시작하면 너도 나도 하겠죠. 골드만삭스, 트럼프의 무역 전쟁이 확대되면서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해야 되겠죠. 당연히 이게 확대되고 이대로 가면 경기 침체는 불 보듯이 뻔합니다. 당연히 물가가 엄청나게 34%씩 올라갈 거 아니야, 물가가. 아펙 최고 시장 전략가 JP 모간에 있는 사람은 오늘 발표는 잠재적으로 미국의 평균 관세율을 20세기 초 이후 보지 못했던 수준으로 인상했다. 이러한 관세가 지속되면 미국 제조업의 생산 능력을 늘리는 데 어려움을 겪고 공급망의 비용을 소비자에게 전가함에 따라 인플레이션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로젠버그 리서치의 창립자인 데이빗 로젠버그는 세계 무역 전쟁에서 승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깨달아야 할 때 미국 소비자들이 아무런 타격을 입지 않을 것이란 허튼 소리를 들을 때 다 아니라는 걸 다. 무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UOB 자산관리자는 그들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가장 극단적인 숫자를 내놓았다. 어떻게 이런 숫자를 내놓았을까? 협상을 위한 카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최악의 시나리오보다 더 나쁜 것 같다. 이것 때문에 1년 동안 협의하는 것도 힘든 일이죠. 데이비드 로슈, 이 관세는 과도기가 아니고 신념의 핵심이다. 이는 세계에서 고립주의적, 민족주의적 정책으로 전환을 나타내며 경제에만 국한되지 않다. 이 과정은 수년간 지속되고 수십 년 동안 느껴질 것이다. AMP 투자 전략 책임자 겸 수석 경제학자는 저희는 대략적인 계산에 따르면 4월 2일 발표로 인해 미국 평균 관세율이 스무트 홀리 관세 이후 1930년대 보였던 수준 이상으로 올라갈 것이고 이는 미국 경기 침체 위험을 증가시킬 것이다. 톰 케니는 오늘 발표된 미국 상호관세는 예상보다 더 심각하다. 공화당 의원이야. 공화당 의원. 트럼프와 결별, 무역전쟁은 근로자들에게 가장 큰 피해를 입힐 것이다. 공화당 인사들도 반기를 들고 그러면 안 된다고 난리를 쳤겠죠. 마크롱 대통령, 트럼프의 관세를 가혹하고 근거 없는 조치라고 비판했다. 우르줄라 폰데어 라이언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은 이미 첫 번째 보복 조치를 준비 중이며 추가 조치도 준비하고 있다. 첫 번째 보복 조치가 좀 어이없었어요. 위스키값 관세 올리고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 관세 올리고 뭐 그런 거였어. 독일 총리는 근본적으로 잘못되었으며 전 세계에 번영을 가져온 무역 시스템에 <laughs> 캐나다 총리, 미국의 관세에 대해 보복 조치를 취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다. 마크 펜스 전 부통령, 예전에 트럼프 일기 때 사람이잖아요. 트럼프의 관세는 미국 역사상 평시 최대 세금 인상이라고 비판하며 이는 미국 가정의 연간 3,500달러 이상의 비용을 초래할 것이다. 댄 아이브즈가 월스트리트가 우려하던 최악의 시나리오보다 더 최악인 관세 정책을 발표했다고. 경제학자들은 관세로 인해 백악관 프로젝트보다 훨씬 적은 자금이 조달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거 뭔 말이냐면 백악관에서는 관세를 부과하니까 수입이, 정부 재정 수입이 6천억 달러에서 7천억 달러로 벌어들 거라고 했는데 경제학자들은 실제로 그 절반보다 적을 거다. 왜? 일단 소비를 줄일 거잖아요. 현상대로 계산을 한 거잖아. 그냥 관세를 이대로 소비가 될 경우. 근데 이렇게 물가가 올라가면 소비를 왕창 줄이죠. 왕창 줄이면, 소비를 줄이면 기업의 실적도 줄어들고 기업의 실적이 줄어들면 인력을 해고하고 인력을 해고하면 실업자가 늘어나면 소비가 또 줄고 악순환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냥 말이 안 되는 이런 계산이 초딩 수준이에요. 초딩 수준. 관세는 일반적으로 소비자 가격을 인상하면 사람들이 소비를 줄이고 소비를 줄이면 경제학자들은 소비자들 수입품 가격이 더 비싸지면 자연스럽게 덜 살 것이라고 말. 당연히 소비를 줄이죠. 수요가 낮아지면 수입이 줄고 그 수입에 관세 수입에서 줄어든다. 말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관세는 효과가 있다고 얘기하면서 그 근거를 제시한 게 트럼프 1기 때 관세를 했더니만 시간이 지나서 결국은 다 좋아졌다고 그 근거를 제시를 한 겁니다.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근로자 기업을 위한 경쟁력을 균등하게 만들기 위해서 관세를 발표함에 따라서 미국에서 공정무역이 실현될 것이다. 이거 백악관에서 발표한 내용이에요. 정치인의 언론 수사에도 불구하고 연구 결과에 따르면 관세는 경제적 전략적 목표를 달성하는 효과적인 도구인 것으로 반복적으로 나타났다. 그건 트럼프 전 1차 임기 때와 같다. 그러면서 쭉 설명을 해서 뭐가 얼마 좋아졌고 뭐가 얼마 좋고 뭐가 얼마 좋아졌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도 살살 해야지 이렇게 효과가 있는 거지. 한 번에 35% 일괄적으로 때리면 아까 말씀드렸죠. 갑자기 허리띠를 확 졸라맨다고. 허리띠 졸라매면 서로 그냥 소비를 줄이면 수요가 줄니까 기업 실적이 줄고 기업 실적이 줄면 뭐 선제적으로 고용을 해고를 해고 인원을 감축해. 인원을 감축하면 저기 매출이 또 줄고 악순환이 되는 거지. 안 맞습니다. 이걸 근거로 제시하는 건 안 맞아. 이거는 살살 할 때, 조금씩 조금씩 할 때 효과가 있는 거지. 전 세계 모든 무역 부품에 일괄적으로 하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해보면 일단 비교 우위 아까 지난번에 설명드렸고 무역이 왜 유리한지, 관세율 산출이 좀 엉터리였다. 관세 영향으로 신차 가격이 15,000달러 상승하면 아무도 이득을 보지 못한다. 그 다음에 많이 떨어졌고 중화권 매출이 큰 기업은 퀄컴, 엔비디아, 브로드컴 등 이런 반도체 부품 이런 거고, 골드만삭스는 무역 전쟁 확대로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정치, 금융, 경제 전문가들은 관세에 대해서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고, 경제학자들은 백악관이 관세를 통해 약 6천에서 7천억 달러 벌어들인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 절반보다 적을 것이다. 지구상에 안전한 곳은 없다. 트럼프 펭귄만 사는 섬에도 관세를 부과했다. 백악관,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세는 효과가 있다. 말도 이게 안 맞다 이랬죠. 갑자기 들이대면 안 맞는 거야. 트럼프 관세 협상의 개방적 입장. 이제 갑자기 관세 협상에서 개방적이다. 협상을 하면 우리는 협상을 할 용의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협상이 열려 있다고 말하며 광범위한 관세가 협상 전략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백악관 참모진의 주장을 반박했다. 이제 협상하자는 거야. 이제 이렇게 던져놓고는 그렇게 억지를 자기 유리하게, 그렇다고 전 세계를 상대로 이렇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죠. 트럼프 이제 관세 협상이 열려 있다고 밝혀 여러 백악관 보좌진이 새로운 관세는 협상이 아니라고 주장한 후 트럼프 대통령은 다른 국가들과 관세에 대한 협상이 할 의향이 있다. 자, 그러면 딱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면 뭔 일이 벌어져요? 주가는 조만간에 반등하겠죠. 그래서 우리 뒤에 S&P 500 3배짜리 ETF, 그 나스닥 100 3배짜리 ETF 이런 거 다 설명드릴 겁니다. 그런 거 투자할 때가 된 거야, 이제. 절망할 때가 아니고 이제 아, 돈 좀 벌어보자 이렇게 생각할 때입니다. 예. 이 사진도 웃기죠. 러시아는 빠졌어요. 러시아 왜 뺀 거야? 트럼프 관세로 피해를 입은 기이한 지역들, 상호 관세가 수요일에 발효되면서 주요 무역 상대국부터 외딴 섬에 이르기까지 180개국 이상의 영향을 미쳤다. 허드 앤 맥도날드 섬, 호주 영토 외부인 허드 섬과 맥도날드 섬은 서부 호주의 퍼스에서 4,100km 남극에서 4,100km, 남극에서 1,700km 떨어져 있어요. 유네스코 세계유산협의회에 따르면 이 지역은 희귀하고 깨끗한 섬 생태계를 보유하고 지구상에서 가장 외딴 지역 하나로 간주되고 날아다니는 새, 펭귄, 물개, 무척추 동물을 포함한 여러 종이 서식하고 있는데 여기에 도착하려면 퍼스에서 배를 타고 2주가 걸리니까 방문객도 거의 없는데 여기에 10% 관세를 부과했다는 거죠.
노퍽섬과 코코섬, 인구가 거의 2,000명인 노퍽섬, 인구가 불과 544명인 코코스섬, 인구가 1,692명인 크리스마스 섬 등 다른 여러 호주 영토에도 관세가 부과되었다. 노퍽섬에는 29%의 가장 높은 관세를 부과받았지만 호주는 10%의 세금만 받. 호주 본토는 10% 부과인데 호주의 영토인 노퍽섬 29% 관세를 했답니다. 영국령 인도양 지역, 영국령 인도양 식민지는 영구 주민이 없는 영국의 해외 영토지만 가장 큰 섬인 디에고 가르시아는 영국과 미국의 공동 군사시설이 있으며 약 4,000명이 거주하고 있다. 대부분 군인이랍니다. 여기도 10% 관세를 부과했다는 겁니다. 레이니옹, 인도양에 있는 프랑스 해외 영토인 레이니옹은 최대 37%에 달하는 엄청난 관세를 부과받았고, 유럽연합은 20% 관세를 부과받았는데 프랑스 영토인 걸 37%. 로켈라우는 남태평양에 있는 뉴질랜드의 속령 로켈라우의 인구는 1600명 조금 넘는데 관세 10%를 부과를 받았다. 일부러 웃기려고 한 거 아닐까요? 진지하게 했다고 하기에는 너무 말이 안 맞잖아, 이게. 예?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트럼프 관세에 대해서 뭐 자세한 내용까지, 반론 제기까지, 그 다음에 앞으로 해결 조짐까지. 해결 조짐은 뭐였어요? 자꾸 협상해달라고 지금 말을 흘리고 있어. 종용해. 아무도 협상을 하자고 얘기 안 하는 게 아니죠. 베트남이 제일 먼저 협상을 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베트남하고 협상한대요. S&P 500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서 고점 대비 10% 떨어졌어요. 기준금리 인상할 때 거의 20% 떨어졌거든요. 2022년에 이때 20% 떨어졌어. 이제 요거 10% 떨어진 거야. 코로나19 때는 34% 떨어졌어. 코로나19 때. 세계금융위기 때는 거의 50% 떨어졌어요. 닷컴 버블 때도 왕창 떨어졌어. 근데 주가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계속 하고 있어, 계속. 여기 있을 때는 힘들 것 같지만 또 지나면 이렇게 올라가고, 힘들 것 같지만 지나면 올라가고. 그래서 미국 증시는 내려올 때가 오히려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나는 이제 더 이상 살 돈이 없어. 그러면 인내하시는 거예요. 왜? 이 흐름은 계속 갈 건데. 지금까지 이렇게 이 흐름을 하다가 내가 주식시장을 시작했더니만 여기서 하필이면 계속 꼬꾸라질 리가 없잖아요. <laughs> 얼마나, 그럼 그분이 얼마나 운이 없는 거야, 그분이. 그럴 리가 없어요. 예. 하필이면 내가 시작했더니 여기서도 계속 내려와. 그럴 일 없어요. 예, 올라갈 겁니다. 아까 협상 얘기도 나오고 그랬으니까. 나스닥 기준금리부터 코로나 때부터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요거 떨어진 거는 뭐 20% 가량 떨어졌으니까.